안 겹쳤습니다. 오, 좋아. 라플레시아 나왔어요. 대박이잖아.
구독, 좋아요, 알림! 여러분, 제가 오늘 포켓몬빵이 출시가 됐다는 말을 듣고 편의점을 여러 군데 돌아다녀가지고 짜잔! 포켓몬빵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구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간식 다섯 개를 구했는데 똑같은 종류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는 스티커가 여러 가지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뭐가 들어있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을 다섯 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로켓단이 있고요. 이 밑에 나오시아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Pokemon 띠뿌씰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이 안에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 스티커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다섯 가지를 급한 대로 모았으니까 궁금하니까 빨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laughs> 어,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 자, 일단 첫 번째입니다. 오, 이렇게 있고요. 어, 먼저 이제 먹어봐야 되겠는데, 와, 와, 와. 오, 초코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고요. 제가 일단 먹어볼게요. 어. 음, 음, 초코빵 맛이 나면 맛있는 초코롤. 우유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첫 번째 띠부씰입니다. 오, 아, 도나리가 들어있었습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류의 Pokemon 별로 좋아하지 않는 거 <laughs> 알고 있을 건데, 네, 첫 번째 도나리 괜찮습니다. 겹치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다. 두 번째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인데 좀 아쉬운 거는 다른 빵이었으면 질리지 않게 맛있게 먹으면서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아쉬워요. 짜자자잔. 아, 윤겔라 나왔습니다. 딱 보니까 윤겔라라고 써있는데 짜자자잔. 오, 좋아 좋아. 저는 이 친구를 맨날 숟가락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 숟가락 들고 있어서 숟가락 친구 이진화 형태죠. 후딘도 있을 것 같아. 삼진화까지 있으려나? 어쨌든 이진화 형태 윤겔라 나와서 좋아요. 자, 세 번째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입니다. 아, 초코롤만 하니까 좀 그렇긴 하지만 어디 갔어? 아, 여기에 있었습니다. 짜자잔. 아, 제발. 아, 아, 백오십구 가지 중에 하나도 겹치지 말고 나와주세요. 뾰. 짠! 아, 안 겹쳤습니다. 오, 좋아. 라플레시아 나왔어요. 대박이잖아. 오, 좋습니다. 사십오 번 라플레시아. 똑같은 빵이라서 지겹겠지만 저도 지금 입맛이 점점 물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 먹을 수 있어요. 오, 오, 긴장되는 순간. 어, 아, 딱 이렇게 보니까 딱 겹쳐. 약간 느낌이 여러분 이 그림자가 겹치지 않습니까? 아, 이게 똑같은 게 나왔어. 하나 실패했네. 라플레시아가 이렇게 똑같은 게 나올 줄이야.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로켓단, 제발 나에게 새로운 Pokemon을 줘! 갑니다. 이 밤에, 야밤에 내가 이걸 구하러 갔다 왔단 말이야. 과연 호이자!
아, 뭐야. 도나리 두 개? 윤겔라의 라플레시아. 어, 라플레시아가 레어인 줄 알았더니 레어가 아닙니다. 도나리도 레어가 아닙니다. 딱 봐도 도나리 약간 좀 못생겼어요. 다음에 이제 제가 또 칠 종을 구하면 제가 칠 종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Pokemon 빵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와, 벌써 꼬부기 등껍질이 어몽어스 선수!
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하세요. 애니한티비의 애니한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 앞에 놓인 게 보이시나요? 짜자자잔. 이것은 물감이 아닙니다. 짠! 클레이인데요. 이 클레이로 지우개를 만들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 클레이를 준비를 했는데요. 어떻게 만드냐? 이걸로 잘 반죽을 해서 물에 끓이면 지우개가 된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 지우개 만들기 도전해 볼까요? 이걸로 뭘 만들면 좋을까 생각해 보니까 여러분 딱 떠오르는 거 있잖아요. 바로 어몽어스. 제가 미리 이렇게 어몽어스를 <laughs> 만들어 봤어요. 얘 말고도 여러 개의 어몽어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색으로 할 건데 반죽을 하면서 풀어줘야 됩니다. 얘 한 세 개 정도 뭉쳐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풀어주니까 이제는 부드럽게 되고 있죠? 핸드폰으로 찾아봤는데 어몽어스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좀 동그랗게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여기 보라색 있다. 돌려, 돌려, 돌려! 자, 이렇게. 어? 얘를 보니까 갑자기 임포스터 킹이 생각나는 거? 집게 같은 거를 준비를 했어요. 꼭 이거 아니어도 연필 같은 걸로 하면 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 사이를 꾹 눌러! 조금 더 매끈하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오, 된 것 같아. 이렇게 서 있는 거 보니까 제법 괜찮죠? 가방처럼 붙어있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납작 네모. 오! 오! 어몽어스, 약간 어몽어스 같죠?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얼굴 부분인데요. 하늘색을 살짝 떼가지고 자, 동글동글! 납작하게 딱 누르면 오, 됐어. 딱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오, 오, 제법이야, 제법! 하얀 클레이를 딱 떼가지고 손가락으로 비비고 짠! 어몽어스. 이렇게 빨간색이랑 보라색이랑 서 있으니까 어, 제법이야. 확실히 얘네는 이 머리통으로 지우는 게 지우개로서의 역할이 잘 될 것 같아요. 그럼 지우개 일 번, 이 번 후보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어몽어스 지우개를 만들었는데요. 이걸로 이제 끓이면 되긴 하는데 이걸로는 아쉬우니까 다른 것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지우개의 역할, 길쭉하면 부러지니까 약간 동글동글한 게 좋은데 Pokemon, Pokemon 중에도 꼬부기 어때요? 꼬부기. 그래서 제가 머리가 이렇게 동글동글해가지고 지우개를 여기로 이 머리통 위로 지우면은 아주 잘 지워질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중요한 거는 한 번도 안 만들어봐가지고 피카츄를 만들까 했는데 피카츄는 귀가 뾰족해가지고 지우개로서의 역할은 안 좋을 것 같아요. 돌려주기. 꼬부기를 얼굴을 이 윗부분 얼굴이라고 잡고 딱 얘를 떼버려요. 동글동글 돌려가지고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꼬부기의 팔이 아주 짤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얇으면 안 돼요. 한 요 정도? 야! <laughs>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이게 꼬부기가 아닌 것 같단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의 꼬부기. 근데 꼬부기 등에 딱 이렇게, 오, 오, 제법 괜찮은 것 같아. 등껍질 시술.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 아주 얇게 길게. 그 다음에 요 주변을 이제 이 등껍질을 이제 둘러주는 거죠. 딱. 오, 완벽해. 와! 벌써 꼬부기 등껍질이 등을 이제 표현을 해줄 건데 이거는 뭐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니까 그냥 대충 해줍니다. 헐! 헐! 이게 또 꼬부기의 이 앞에, 이 앞모습이 있거든요. 어, 어 제법! 어허! 꼬부기의 앞뒤를 만들었다면 얼굴을 만들어야 됩니다. 아, 꼬부기 약간 무서운데? <laughs> 꼬부기의 눈은요, 납작동글. 우와! <laughs> 어, 눈 붙이니까 징그럽잖아! 삐로리. <laughs> 이거 눈을 좀 더 작게 만들었어야 되나? 유령 꼬부기야. 유령 꼬부기 지우개입니다. 웃고 있어요. 자, 세 번째 유령 꼬부기까지 만들었는데, 아, 이제는 뭘 만들지 했더니 지우개로서 딱 좋은 Pokemon이 하나 떠오르더라고요. 바로 찌리리공. 자, 찌리리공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몬스터볼이에요. 그래서 몬스터볼을 만들면 되는데 그거 아시나요? 찌리리공에 얽힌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건 비하인드인데 정확하진 않지만 몬스터볼을 만드는 공장에 고스트들이 있었대요. 근데 그 몬스터볼 속에 고스트가 들어갔는데 걔가 빠져나오지를 못한 거죠. 그 찌리리공이랑 고스트의 눈이랑 비슷하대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몬스터볼 속에 들어간 고스트가 결국은 찌리리공이 된 거다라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두 개를 합친 다음에 자, 이렇게 굴려줍니다. 오! 되고 있어요! 찌! 도장을 꼭 찍어주면 다다다다 몬스터볼 완성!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만들 거는 뭘까 생각해봤는데 여러분, 요거랑 요거랑 빨간색이랑 섞으면 왠지 똥 색깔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똥지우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여러분, 이렇게 빨간색, 노란색, 하얀색, 검정색을 섞으니까 아주 그냥 초콜릿 같기도 하고 똥같이 되기도 했죠. 이렇게 하면 너무 더럽잖아요. 근데 지우개로서는 솔직히 그립감이 최고긴 한데 귀여운 캐릭터 똥을 만들어 봅시다.
진정한 똥이라면 이렇게 또아리를
따라란! 얘는 톡 끊어주면은 오, 너무 아이스크림 같아. 세상에. 여러분 혹시 강아지를 <laughs> 키우는 친구들 아시나요? 개똥. 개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자잔! 자, 얘를 탁. <laughs> 똥괴물 완성! 자, 요렇게 해가지고 지우개를 완성을 했습니다. 똥지우개. 이거는 속을 수도 있겠는데? 야, 우리 보라색 입술.
A few moments later.
짜잔! 이렇게 해가지고 다 완성이 됐는데요. 안타깝게도 꼬부기님께서 사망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진짜 어떤 지우개가 제일 잘 지워지는지 해봐야겠죠? 그래서 이름을 써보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어몽어스 선수! 자, 어몽어스 선수고요. 자, 물에 잘 끓인 거 아까 보셨죠? 자, 지워봅니다. 오! 지워져! 이 번 선수 등장합니다. 이 번 선수. 이 번 선수는 어, 어, 지워진다. 오, 이 친구도 아주 지우개 가루가 잘 향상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샹샹되고 있다고 말했네요. 샹샹되고 있어요, 지금. 자, 꼬부기 선수 등장했습니다. 꼬부기 선수 등딱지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예이. 오, <laughs> 잘 된다! 와! 와! 나름 잘 되고 있어요. 꼬부기 선수의 머리도 한번 사용해볼게요. 머리. 와, 잘 지워진다. 몬스터볼 등장하겠습니다. 사 번 선수 호호호 지워볼게요. 아, 역시 잘 지워져요. 자, 똥 선수는 근데 솔직히 어디로 지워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 지금 안 지워지는 것 같아요. 이게 어디로 잡아도 불편하고 이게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자, 그러면 이 똥친구의 친구 개똥을 소개하겠습니다. 개똥. 개똥 선수는 그립감이 아주 좋습니다. 아, 역시 개똥입니다. 아주 그냥 손에 착 잡혀가지고 착착착착 착 해서 개똥을 잡고 잡고 하는 느낌. 이거 만들어가지고 학교를 가져가가지고 딱 하면은, 야, 더러워! 야, 똥을 갖고 오면 어떡해! 자, 이렇게 해서 지우개를 만들어보고 또 지워봤는데, 그럼 제일 그립감이 좋고 괜찮았던 지우개, 진짜로 괜찮은 지우개는 음, 어몽어스 지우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는 지우개를 만들어봤는데 어땠어요? 저는 이게 진짜 지우개가 될 줄 몰랐거든요. 근데 정말로 지우개가 되더라. 그럼 여러분도 재밌게 한번 만들어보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아니, 이럴 수가! 겨울아, 너 지금 똥 싼 거야? 야, 똥 싸면 어떡해! 이럴 수가.
제가 한 거 아닌데요. 제가 싼 똥 아니에요.
지우개였다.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